돌쇠야, 여기 마당 좀 쓸어라.
예, 마님.
예, 마님.
아유, 먼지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아유, 양반집이면은 뭐 먼지가 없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어? 내 이름은 돌쇠. 아니, 로빈. 나는 지금 조선시대에 살고 있다. 그 이유는 오늘 컨텐츠가 그렇기 때문이다. 그리고 오늘은 마님의 심부름으로 옆마을에 있는 황씨 부인에게 비단을 가져와줘야 된다. 후딱 끝나고 갔다 와야지. 현재야, 거긴 끝나가니?
아, 근데 우리가 왜 가야 해?
왜긴, 우리는 신분제도가 있는 이 조선시대에서 가장 아래에 있는 노비잖아.
안 되겠다. 내가 오늘이야말로 마님이 왜 돌쇠에게 비단을 주었는지 알려줘야지.
응?
라차차차!
야야야야야, 안돼 안돼, 갑자기 장르가 바뀌잖아. <laughs> 안돼.
오, 힘이 불끈 솟아나는걸.
진정해, 진정해, 제발 진정해.
알았어. 다시 옷 입을게.
그래, 옷 입으라고. 아유, 청소나 마저 하자. 아유.
알았어.
그렇게 우리는 옆마을로 출발을 했다.
자, 이거 이 비단이거든. 혹시나 잃어버리면 안 돼.
예, 마님, 절대로 안 잊어버리겠습니다.
예, 마님.
혹시 잊어버리면 어떻게 되나요?
너네의 목숨은 그날로 끝이다.
어!
<gasps>
현재야, 꼭 지키자.
그래, 그래.
그럼 다녀오겠습니다요.
그래.
현재 댁, 이거 괜찮은 거 맞는가? 나 이제 다리가 후들거리네.
괜찮아, 로빈 때 이제 다 왔.
어?
어?
이거 그냥 천국의 계단 아니냐고!
천국이 뭐야?
그런 게 있음세. 아임새, 갈 길이나 빨리 감세. 아, 이걸 언제 올라간담 이거.
아유, 아유, 힘들다.
아!
아유.
그렇게 밤이 되었다. 어휴, 이거 분위기가 으스스한 게 뭐라도 튀어나올 것 같아.
이 근방에 늑대가 살고 또 간을 빼먹는 여우도 산다는데? 우리 그냥 돌아갈까?
돌아가다가 잡아먹히는 거 아니여? 아이, 빨리 가자고. 아이, 날이 왜 이렇게 어두워져 버린 거야?
어? 저기 오두막이 있네.
어? 진짜네! 근데 이거 버려진 오두막 같은데? 실례합니다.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아무도 없습니까?
버려졌나 보다.
문을 한번 열어보면 알게 되겠지. 어, 아무도 없어. 오늘은 여기서 자고 감세.
그럽세.
아이, 그나저나 이제 집에 갈 때는 이 먼 거리를 다시 되돌아와야 된다니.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 내일만 좀 더 힘내자고.
에휴, 어디 앉아만 있어도 빠르게 갈 수 없는 수레 같은 거 없나?
에? 드디어 미쳐버린 거야?
에이, 농담인세, 농담인세. 에이, 그러면은 잠이나 자자고.
잘 자시게.
아, 현재 댁도. 깊은 밤.
로빈 댁, 로빈 댁,
아, 벌써 아침임세. 아, 나 좀만 더 자겠네 이거.
로빈 댁.
아이, 왜 자꾸 부르는? 어? 뭐야? 자고 있는데?
어? 왜? 웬 놈이냐?
어? 아이 양반이 노망이 났나? 이 오밤중에 왜 이러는가?
아니 아님새. 아이, 내가 아직 피곤한갑네.
아이, 잠이나 깨우고 말이야.
아이, 미안함새. 아이, 이상하단 말이야. 그렇게 아침이 되었다. 이게 다 뭐야?
뭐야 이게? 밤새 산짐승이라도 왔다 가는가 봄새.
우리 오두막에서 앉았으면 꼼짝없이 늑대밥이 됐겠구만. 느낌이 좋지 않아. 마님 심부름을 끝내고 빨리 돌아감세.
그러세.
드디어 다 왔네.
아, 힘들다.
빨리 들어감세. 아니, 마을에 왜 도대체 사람이 없지?
텅텅 빈 거 같은데?
<laughs>
뭐야? 이 난리통에 웬 꼬맹이가?
고양이가 와! 사람들이 으아! 다 잡아먹혔어!
그게 뭔 소리야? 고작 범 한 마리가 이 난리를 쳤다고?
<laughs>
이봐 로빈 때 가만히 있어봐.
응?
저 녀석 머리에 꽃 달았네.
에헤이, 어쩐지 느낌이 쎄하더라. 어서 황씨 부인부터 찾으러 가자고.
그래 그래, 무시하자고.
에휴, 정말로. 어? 이거 봄새.
응?
짐승의 발톱 자국이야.
어, 이쪽에 피도.
아무래도 아까 머리에 꽂단 애가 한 마리 거짓말은 아닌 것 같네.
무슨 일이 일어난 게 확실한 것 같구만.
이거 봄새 이거. 저, 헉! 잠깐.
어?
이거 아침에 우리가 봤던 발자국 아닌가?
똑같은 것 같은데?
오두막에서 앉았으면 우리 꼼짝없이 잡아먹혔겠구만 이거 진짜로. 에휴, 마을 사람들이 다 잡아먹힌 것 같아.
인기척이 하나도 안 느껴져.
여기 있네, 황씨 부인 집. 실례합니다.
아무도 없나요?
여기가 황씨 부인네 집이 맞는 것 같은데 왜 아무도 없지?
아유, 어디 있는 거예요 도대체?
아니 잠깐만, 현재 댁 이거 보게.
응? 헉, 이것도 뭐야?
황씨 부인네 당근밭에 지금 피가 난자하네.
로빈 때 이제 해가 다 져가는데 빨리 가야 함세.
현재 댁 겁쟁이야? 어?
안 가는 게 좋을걸? <laughs>
아니 저 머리에 꽃단 아가씨가 뭐라는 거야. 지금 당장 이 마을이 위험해 죽겠는데.
다 죽어! <laughs> 내가 살려줄게. 이리로 와!
얼씨구 뭐라는 거야? 응?
뭐라는 거야? 로빈 때 서둘러 어서 돌아감세.
좋네. 마을로 돌아가서 사람들을 불러오자고. 이게 뭔 소린고? 어? 현자댁!
우와, 이거 뭐야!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숨어 숨어!
저게 뭐고? 저게
<laughs>
혹시 우리가 본 게 범이야?
털은 희어멀건하고 눈은 수박만한 게 평범한 건 아닌 것 같네. 우리 저 물개에게 꼼짝없이 이 방 안에 갇히게 된 거야.
젠장, 이대로 꼼짝없이 방 안에 갇혀버리다니.
자자, 먹고 하라니까요.
뭘 먹고 해? 우리가 지금 잡아먹히게 생겼는데.
<laughs>
아, 잠깐만. 너 이거 어디서 났어?
여기.
어?
어?
살았네! 현재댁! 여기로 나가면 되겠어!
그래, 얼른 나갑세.
<laughs> 세상에, 이게 뭐야?
<laughs> 너 있다. <laughs>
여긴 어디야?
몰라.
어딘지 모르는데 왜 온 거야 도대체?
<laughs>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길이다.
아니 어디가 길이야? 아니 현재댁 저 소녀를 따라가면서 해. 분명 길을 알 거야.
유.
이상한 여자구만.
오.
길이 있는 건 맞는 거야?
유.
그냥 온 거 아니야? 길 없는 거 아니야 여기?
요리 가도 저리 가도 다 길이야.
아니 뺑글뺑글 돌고 있잖아 지금.
우와.
현재댁 여기 구멍이 있네.
이쪽이 길인 것 같구만.
잘 따라오게. 길 잃어버리면 국물도 없어.
우와.
뭐라? 두 갈래 길이네? 에? 에? 야 어디가! 길 잃으면 국물도 없다니까. 아유 저놈 저거 안 되겠구만. 현재댁 우리는 이쪽으로 가보자고.
응. 오케이.
아 이거 어쩌다가 내 팔자가 이렇게 됐는지 어렵쇼. 여기 표식이 있는데.
로빈댁,
아이 잠깐만 기다려보게. 여기 뭐 이상한 표식이 있다니까.
로빈댁.
발톱 자국. 에이 왜 자꾸 부르는가? 범이다. 범이야. 현재댁 도와줘.
왜 그러는가?
아니 범이 나타났네. 범이야 범. 아주 큰 범.
어? 빨리 도망치세.
김범도 아니고 황범도 아니고 그냥 범이네 저건. 아니 근데 저놈이 저 굴을 통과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 으아, 튀어나왔네.
와!
현재댁!
빨리 빨리 도망치세.
왔던 곳으로 돌아가야 함세.
왔던 곳이 어디야?
나도 모름세. <laughs> 이거 어떡하지.
와! 나 이러다 죽겠네.
현재댁! 내가 길을 찾아보겠네. 여기네 여기.
오! 빨리 갑세.
현재댁 이쪽으로 올라오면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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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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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살았네 살았어. 아니 왜 저놈이 저기 들어가 있는 건가?
나 죽을 뻔했어.
조심하세요. 내가 볼 땐 놈이 여길 뚫고 올라올 것 같네.
아무래도 니문이 얼마 못 버틸 것 같네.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네.
뭐지?
현재댁 그 문 조금만 붙잡고 있더라고.
어? 왜 나 버리고 가는 거 아니야?
아이 이놈을 날려버릴 거면서. 잠깐만 기다려보게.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거를 연결을 이렇게 이렇게?
로빈 문 부서지네!
아니, 좀만 기다려보게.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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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끌어보게. 아직 난 마음의 준비가 안 됐네.
로빈 문 부서지네!
좋아, 이제 나감세.
오케이!
올라왔네.
도망쳐!
아무래도 너무 사라진 것 같네.
다행히도 죽은 것 같구만. 근데 로빈 비단은 어디 있는가?
아, 맞다. 비단이 흙으로 바뀌었네.
아이고, 우리 마님한테 죽겠네. 곤장 100대는 맞을 거라고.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살려줍시오!
내가 잃어버리지 말랬지!
죄송합니다요.
너도 그래, 너도!
아, 죄송합니다.
그렇게 노빈과 현재 노비는 곤장 100대를 맞았다고 한다. 해석. 영령호는 이미 죽은 호랑이 귀신이기 때문에 TNT에 죽지 않았다. 해가 떴기 때문에 사라졌을 뿐이다.
이것도 보실래요?